네, 안녕하세요. 유쾌한 세상 사는 이야기 정사장TV 정사입니다. 오늘은 여기 개화산 정상에 올라왔는데요. 운동산 올라왔는데요. 오늘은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며칠 전에 제가 저희 아들하고 둘이서만 그 돼지갈비를 먹으러 갔었는데요. 거기 티비에 봉준호 감독이 이제 오스카상 수상한 내용이 계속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얘기 이런 얘기 하다 봐 갑자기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하게 됐어요. 근데 그 얘기를 이제 아이, 아들하고 같이 하다 보니까는 아들이 나중에 그 아빠랑 자기랑 한 얘기를 영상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올리라고 그런 거예요. 아, 그래서 제가 그 말 듣고 영상을 이제 그때 했던 얘기를 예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저희 아들한테 했던 얘기가 기회에 대한 가능성이었습니다. 무슨 얘기 하면은 제가 이제 학교 다닐 때 예를, 예를 그때 아들한테 들었었는데요. 제가 이제 공대 나왔거든요. 예, 맞습니다. 제가 그, 그 공대 오빠입니다. 공대 오빠. 하, 근데 안타깝게도 제가 그 공대 그 학과 수업이 그렇게 크게 재미가 없었어요. 흥미가 없었어요. 그래가지고 남들은 이제 뭐 영어 공부하고 학과 막 이제 학업 그 성적 막 이렇게 시험 막 공-, 공부할 때 저는 맨날 이렇게 막 소설책 같은 것도 보기도 하고 뭐 마케팅 뭐 그런 뭐 제가 그냥 막 이렇게 다른 거에 관심이 많았어요. 다른 거에. 그러다가 우연찮게 제가 그 세일즈 엔지니어라는 단어를 치-, 책을 통해서 이제 접하게 되는데, 아, 그게 굉장히 있어 보이는 거예요. 쉽게 얘기하면 기술 영업인데, 아, 이거를 글로벌한, 어, 세일즈 엔지니어가 되면 진짜 멋있겠다, 아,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<laughs> 더 학과 공부를 안 하고, 예, 영어, 마케팅 이런 거를 또 공부를 하게 된 거예요. 그냥 저 혼자 스스로 책 보면서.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. 글로벌한 인재가 돼야 되는데 영어 공부, 학과 공부 안 하고 되겠습니까 이게? 아, 실제로 제가 졸업할 때쯤에 외국계 회사에 이제 그런 기술 영업 이런 쪽으로 해서 이제 이력서 넣고 면접도 봤었는데 면접이 다 영어예요. 영어, 영어 인터뷰였어요. 당연히 떨어지죠. 지금 생각해도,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한심했던 것 같은데 그때는 그걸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 아들이 <laughs> 굉장히 수긍을 했고요. 예. 미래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르는데 그런 기회가 왔을 때 준비된 자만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다. 예, 그런 내용이었습니다. 근데 아들이 집에 와가지고 엄마한테 저랑 한 얘기를 막 자랑하더라고요. 참 그때 제가 옆에 있을 때, 아, 저희 아들과 진짜 뜻깊은 시간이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. 다음에도 참 그런 시간을 많이 자주 가져야겠다 생각을 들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시도록 노력하시고 다음에 또 재밌고 유쾌한 얘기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!